안녕하세요, 까지까미입니다. 기나긴 추석도 끝나고 이제는 크리스마스만 남긴 올해 우리와 같이 출근하기 싫어하는 직장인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무스비입니다. 연휴 내내 마루토쿠만 한 무스비는 새로운 YUI 의상을 얻게 되는데 간만에 출시된 해결 딜러라 많은 분들이 이 캐릭터에 대해 궁금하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일단 총평부터 말해보자면 스킬 설명은 진짜 쓸데없이 긴데 이, 일, 삼만 차례대로 누르면 되는 총공격이 메인 컨셉인 해결 딜러인데요. 문제는 이 총공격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 픽업이었던 카타야마가 반필수적이고 초반 데미지가 매우 약해 한방 한방이 시원했던 마코토를 경험해본 저로선 별로 마음에 드는 캐릭터는 아니더라고요. 그렇다면 YUI 스텔라는 왜 그런 평가를 갖게 되었는지 알아봐야 하지 않을까요? 인트로 후에 시작합니다. YUI 스텔라는 해결 속성의 반항 딜러입니다. YUI 스텔라는 전투 중 가지, 감자, 버섯, 아스파라거스 네 종류의 베지나이트를 차례대로 소환할 수 있는데요. 만약 네 가지 나이트를 전부 모으게 되면 감자 나이트만 얻게 되고요. 그래서 유이는 첫 스킬을 쓸 때는 가지 나이츠 상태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가지 나이츠의 효과는 원동력을 일 스택 얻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잠깐 다시 한번 말하지만 YUI 스텔라 명함은 이, 일, 삼 스킬을 차례대로 누르다가 네 종류의 베지나이트를 모으고 HIGHLIGHT만 써주면 되기 때문에 지루한 설명을 듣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바로 추천 괴도단 부분으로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하여튼 이 원동력이 뭐냐? 칠 스택 달성 시 삼 스킬 베지나이츠 총동원을 자동으로 사용하는 자원인데요. 이는 일 스킬과 가지 나이츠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YUI 스텔라의 일 스킬 우주 대난투는 사용 시 원동력 삼 스택을 얻고 두 턴 동안 대난투 상태에 진입할 수 있죠. 대난투 상태에 진입한 YUI 스텔라는 턴이 종료될 때마다 베지나이츠를 출격시켜 임의의 적 한 명에게 총공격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YUI 스텔라의 첫 번째 상태는 가지 상태이기 때문에 원동력 일 스택을 얻으며 페르소나 스킬을 발동했으므로 추가로 일 스택, 총 오 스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YUI 스텔라의 이 스킬, 베지나이츠 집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지나이츠 집합은 두 턴 동안 자신의 공격력과 크리티컬 확률을 늘리고 아까 말했던 특정 순서에 따라 베지나이츠를 한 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는 페르소나 스킬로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사용 시 턴이 넘어가지 않고요. 이제 YUI 스텔라의 핵심인 베지나이츠 총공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이 스킬은 원동력 칠 스택을 쌓으면 자동으로 발동되는데요. 추가로 직접 발동 시 원동력 이 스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이는 일 스킬 사용 후 원동력 오 스택과 삼 스킬 직접 사용 후 이 스택, 총 칠 스택을 모아 삼 스킬을 총 두 번 사용할 수 있죠.
여기서 주의할 점은 YUI는 일 스킬과 삼 스킬을 사용한 후 감자 나이트 상태가 되는데 이때 버섯 나이트로 변경하여 삼 스킬을 사용해줘야 적에게 독성 포자를 묻힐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HIGHLIGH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UI 스텔라의 HIGHLIGHT는 적 한 명에게 해결 속성 데미지를 주면서 아까 말했던 일 스킬 대난투 상태일 때 베지나이츠 출격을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인데요. 이 HIGHLIGHT에는 특이한 규칙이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말해 감자 상태나 버섯 상태일 때 사용하면 최고의 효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YUI 스텔라는 어떤 궤도와 함께 사용하면 좋을지 바로 알아보도록 할까요? YUI 스텔라는 총공격에 참여 시 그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적들을 다운시키는데 특화된 카타야마가 빠질 수 없는데요. 근데 아쉬운 점은 카타야마가 속도 스탯을 사용하기 때문에 삼 사이클 전까지는 버프 없는 총공격을 해야 해서 초반 데미지가 너무 낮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자리는 쓰나미로 채워주시면 되는데요. 사용 시에는 쓰나미의 추억의 처방으로 이중효과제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원더의 새로운 전용 무기 엔트로피 제로도 출시되었는데요. 기존의 태고의 역정과 달리 원소 이상 상태가 없는 해결팟 전용 무기이기 때문에 기존의 행렬팟에서 쓰던 페르소나 비사문천과 함께 사용해보세요. 다음으로 YUI 스텔라의 전용 무기 갤럭시 블레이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블레이드는 크왁과 크효를 늘려주는 YUI에게 반필수적인 전용 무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크왁 십팔 퍼센트 증가는 크왁 개시 하나를 공짜로 사용하는 엄청난 버프이기도 하고 삼 스킬을 강화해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YUI 스텔라를 사용하시고 싶다면 꼭 뽑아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YUI 스텔라의 개시에 대해 알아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YUI 스텔라는 이번에 새로 추가된 예리 풍족사 세트를 사용하는 것이 제일 좋아 보이는데요. 딱 봐도 알겠지만 YUI는 총공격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해당 개시를 사용하는 것이 제일 효율이 좋아 보입니다. 월 개시에는 데미지 보너스, 성에는 크리티컬 효과, 진에는 공격력 개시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슬슬 P3 멤버들이 등장한다는 소문이 들리는데 다음 픽업은 얼음의 여왕 미츠루가 출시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아마 미유가 지배로 출시되었으니 미츠루는 반항으로 나올 것 같은데 아직도 유카리가 없으신 분들은 이번 복각에서 꼭 명전을 맞춰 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까지까미였습니다.